인간은 한치 앞을 내다보며 살 수 없는 근시안적 존재입니다. 단 일 분 후의 일만 알았더라도 인생의 미래는 달라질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같은 세상을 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을 향하여 나가지만 하나님의 인도와 돌보심 없이는 앞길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한계를 정하신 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교만하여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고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억지로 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자원하여 주님을 따르는 것은 신앙입니다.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은 그분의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를 따른다는 것은 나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님 되심을 인정하고 내 뜻을 그분의 뜻 아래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믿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이미 죽은 존재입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와 함께 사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전적으로 하나님 손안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의 만물과 살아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할 뿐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그분의 소유이기 때문에 주인이신 그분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자신의 분수를 알면 결코 교만할 수 없고 그 주인의 뜻을 순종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존재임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